사랑의 나눔 있는 곳에 하나님께서 계시도다.
2022년 6월 16일 목요일입니다. 매일 성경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1절에서 22절까지입니다. 나발, 호의를 베푼 다윗에게 악으로 갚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윗은 마온에 사는 나발에게 부하들을 보내 경제적 지원을 요청하였습니다. 어리석은 나발은 다윗의 요청을 거절할 뿐 아니라 조롱까지 하였습니다. 이를 들은 다윗은 격분하여 부하들을 데리고 그를 치러 길을 떠났습니다. 다윗은 나발을 치러 내려가는 길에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을 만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호의를 베푼 다윗에 대해 나발이 보여준 태도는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나발에게 호의를 베푼 다윗은 양식을 얻기 위해 도움을 요청하였습니다. 마온에 거주하는 갈렙 족속 나발과 아비가일의 가정이 있었습니다. 나발은 양 3,000마리, 염소 1,000마리를 기르는 큰 부자이지만 인색하고 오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행실이 악하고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는 자였습니다. 반면에 아내 아비가일은 겸손하고 지혜로운 여인이었습니다. 다윗은 나발을 친구로 여기고 나발의 가축을 악한 자들로부터 지켜주며 호의를 베풀었습니다. 나발이 양털을 깎는다는 소식, 큰 잔치를 듣고 양식을 얻기 위해 부하를 보냈습니다. 다음은 나발은 다윗의 요청을 거절할 뿐 아니라 경멸하고 모욕했습니다. 나발의 이러한 행동은 돈에 대한 지나친 욕심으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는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도망자 또는 거짓 취급을 하며 조롱하였습니다. 선을 악으로 호의를 냉대로 갚은 것입니다. 다윗은 나발에게 정당한 요청이 무시당하고 모욕까지 받자 분노에 휩싸여 보복을 결심했습니다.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나발과 그의 집안의 모든 남자를 죽이겠다고 나섰습니다. 사울에게 악을 선으로 갚은 이전의 다윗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사울에게 관대했던 다윗답지 않은 모습이었습니다. 나발의 행동도 분명 잘못된 것이지만 다윗의 반응도 너무 지나치게 감정적인 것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비가일은 남편의 잘못을 듣자마자 곧바로 해결책을 모색하였습니다. 나발의 어리석고 오만한 언행으로 집안이 몰살당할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나발의 하인들은 문제의 심각성을 깨닫고 다윗이 나발을 치러 온다는 긴박한 소식을 주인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전했습니다. 아비가일은 남편 때문에 일어날 일의 위급함을 직감했습니다. 그녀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윗과 부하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을 만큼 충분한 음식을 급하게 준비해서 나귀에 실어서 먼저 보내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직접 다윗을 만나기 위해 길을 나섰습니다. 솔직하게 용서를 구하고 분노로 가득 찬 다윗을 지혜로운 말로 설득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침 나발을 해하려고 내려오는 다윗을 길에서 만났습니다. 말씀했습니다. 나는 어떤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까? 호의와 은혜를 보답할 줄 아는 사람, 또한 분노를 억제할 줄 아는 사람입니까? 또한 우리에게 위기에 현명하게 대처하는 아비가일과 같은 사람이 필요합니다. 갈등과 대립 가운데서 사람들의 부족함을 지혜롭게 채워주는 화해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어떻게 평가되어지는지를 주의 깊게 살피게 하시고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은혜와 덕을 끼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갈등과 대립 가운데에서 부족함을 채워줄 수 있는 화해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나이다. 아멘.